안녕하세요. 뽀뽀쌤이에요. 안녕. 잘 지냈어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만나는 기쁨에 선생님이 얼른 얼른 오셨어요. 오늘 선생님께서 데리고 온 친구가 있지요. 바로 빨강 캥거루예요. 캥거루는 어떻게 뛰어다닐까요? 캥거루는 폴짝폴짝 뛰어다니지요. 캥거루는 누구랑 같이 살까요? 캥거루 엄마는 배에 무엇을 가지고 있을까요? 캥거루는 무엇을 먹는 것을 좋아할까요? 선생님께서 오늘 이 책을 보여주면 선생님이 지금 물어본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이 책에는요, 에릭 바티라는 선생님이 쓰신 책인데요. 글과 그림을 같이 쓰셨어요. 이 선생님께서는요, 그림을 그릴 때요, 세 가지 색깔을 많이 사용하신대요. 바로 검정, 하양, 빨강. 자, 이 세 가지 색깔을 자주 사용하시는데 바로 이 책에도요, 이 세 가지 색깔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색깔들을 한번 찾아보면서 같이 들어가 봐요. 이 책에선 엄마 캥거루, 그리고 새끼 캥거루, 빨강이, 고슴도치, 인디언, 그리고 다른 친구들이 나오지요. 자, 이 동네는요, 바로 캥거루들이 사는 마을이에요. 이 캥거루들은 같이 모여서 사는데 캥거루가 무슨 색이게요? 응? 무슨 색? 맞아요. 하얀 색깔 캥거루들이 있지요. 그런데 여기에서 유독 다른 색깔을 가진 캥거루가 있어요. 무슨 색깔요? 바로 빨강색 캥거루예요. 자, 이 캥거루를 가지고 선생님하고 같이 이야기를 풀어갈 건데요. 빨강이는요, 이 동네에서 유일하게 빨간색으로 태어난 새끼 캥거루예요. 그래서 친구들이 놀리지요. 쟤는 빨강색이야. 우리처럼 하얀 색깔이 아니잖아. 우리랑 다른 거야. 이렇게 놀리지요. 그렇지만 빨강이와 빨강이 엄마는 같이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어, 빨강이는 호기심이 아주 많지요. 저쪽에 보니까 덤불 속에 가시들을 바짝 세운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빨강이가 폴짝폴짝 뛰어가서 가만히 들여다보니 누구였을까요? 바로 고슴도치였어요. 그래서 빨강이는 깜짝 놀라서 막 도망갔어요. 그러자 엄마가 말씀하시지요. 아유, 용감해야지. 그거 가지고서 왜 도망을 와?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그리고 빨강이가 길을 가는데 네모난 것이 소리를 내면서 달리고 있었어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트럭이었어요. 어, 그런데 이것을 보고서 빨강이는 궁금하기도 했지만 또 응 소리를 내니까 깜짝 놀라서 엄마한테 또 달려갔어요. 그러자 친구들이 말을 했지요. 겁쟁이래요, 겁쟁이래요. 빨강이는 겁쟁이래요. 어? 정말 겁쟁이일까요? 그런데 빨강이는 그 다음날도 그 어제 무서웠던 거 그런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다시 밖으로 나왔지요. 밖에 나왔더니 어? 어, 머리에 털이 생겼는데 뛰지 못하고 걸어가는 것을 보았어요. 누구였을까요? 맞아요. 인디언들이었대요. 어, 그런데 그것을 보고서 신기하다 하는 생각을 가졌어요. 빨강이는 또 그 다음 날도 밖으로 나갔어요. 다른 친구들은 엄마 옆에 있었지만 빨강이는요, 무서워하면서도 겁내하면서도 밖으로 계속 폴짝폴짝 뛰어나가서 궁금한 것을 찾아보았어요. 궁금한 것을 만났어요. 그리고 궁금한 것을 해결할 수가 있었어요. 어? 갑자기 하늘에서 꽝! 꽝! 번개가 치며 천둥이 쳤어요. 캥거루는 빨강이가 깜짝 놀라서 엄마한테 또 폴짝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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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갔어요. 그리고 나서 엄마한테 무서워서 이렇게 이야기할 때 엄마가 또 우리 캥거루한테 용기를 주었지요. 자, 캥거루한테 비가 그치고 나서 무지개가 핀 것을 보고 엄마가 무지개는 정말 아름다워. 그런데 무지개는 어디에 있는지 어디서부터 시작했는지 캥거루들이 알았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캥거루들은 지혜롭거든. 이 말을 듣고 어, 빨강이는 무서워하지 않고 무지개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궁금해서 공중공중 폴짝폴짝 뛰어 무지개 끝까지 갔어요. 거기에 갔더니 이렇게 호기심을 가진 파란 캥거루가 와 있었지 뭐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빨강이 친구, 빨강 캥거루 친구를 만날 수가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어렸을 때는요, 유치원에 다니고 어린이집을 다니지만 조금 있으면 초등학교에 가고 또 중학교에도 가고 학원에도 가고 이렇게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정말 작지 않고 아주 넓답니다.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것이, 어, 생활하는 것이 어떨 때는 겁나고요, 두렵기도 하지만 우리 친구들 이렇게 빨강이처럼 용기를 내서 폴짝폴짝 폴짝폴짝 다닐 수 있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포포쌤은 우리 친구들을 응원할게요. 다음에 선생님이 또 재미있는 친구들을 데리고 올게요. 안녕!